저희 유튜브 촬영 좀 신경 쓰지 마세요. <laughs> 시작할까? 안녕하세요. <laughs>
어제 그 하남에 직접 또 운전해가지고 열심히 다녀오셨는데 어떤 일 때문에 하남에 다녀오셨을까요?
어저께 미디어 런칭이라고 하남 저희 본사에 있는 거 아시죠? 저희 하남 본사에 슈퍼메테오 650의 공식 오프라인, 그러니까 이제 필드에서 런칭이 있었고, 거기서 저희 16개 대리점주들이 초청을 받아서 이제 저희가 출발을 했고, 저는 당연히 부산이니까 이제 하남까지 자차를 몰고 출발을 하고 슈퍼메테오를 보고 왔습니다. <laughs>
손님들도 슈퍼메테오 참 실물 많이 기다리고 계신데 사장님이 일단은 먼저 이제 딱 처음 봤을 때 슈머의 딱 느낌, 마감.
그렇지, 그렇지. 일단은 제가 좀 늦게 갔어요. 와, 차가 좀 너무 막혀가지고 좀 늦게 가서 정말 다행이었던 거는 사람들이 다 빠지니까 오히려 내가 거기서 바로 볼 수 있었는데, 딱 첫 번째 모델은 밑에 1층에서 이제 인터스텔라 그린인가? 그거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2층 가서 셀레스티얼 레드 봤는데, 일단 첫 번째, 와, 둘 다 빵이 엄청 크구나. 진짜 빵이 큰 걸 느꼈어요. 그러니까 빵이 뭐냐면 오토바이가 멀리서 보든 가까이서 보든 650이라는 느낌보다는 거의 진짜 뭐 거의 뭐 한 뭐 할리의 팻보이 등급? 진짜 거짓말 좀 못해가지고. 그래서 사람들도 와, 진짜 크다, 진짜 크다. 제일 느꼈던 거는 일단 차가 엄청 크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마감의 퀄리티가 역시나 사진과 봤던 대로 페인팅 도장, 뭐 핸들의 마감류, 그리고 등화류들이, 스위치류들이 아, 사진하고 똑같구나. 사진이 그래픽이 아니고 포토샵이 아니구나라는 거를 내가 느끼고 왔거든요. 그래서 아마 진짜 놀라실 겁니다.
그러면은 마감력에 대해서 얘기를 잠깐 해주셨는데, 그러면 사장님 딱 처음 봤을 때 와, 엔필드가 이 정도 마감력 했던 딱 그런 부위가 있었을까요?
그렇지, 그렇지. 일단은 내가 1층에서 뭐 관계자들하고 인사하고 너무 더워서 바로 올라가서 2층으로. 2층 올라가니까 그 무대에서 셀레스티얼 레드, 내 인스타도 사진 보면 있거든요. 나중에 띄워줘, 손님들한테. 그거가 이제 조명을 받고 있는데, 조명을 받든 안 받든 이제 그 도장의 퀄리티 우리가 만져보면 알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내가 직접 만져봤거든요. 우리 매장에서 파는 인세, 메테오, 뭐 하여튼 지금보다 내가 볼 때는 거의 한 1.5배는 도장면의 어떤 그런, 제가 도장 전문가는 아니지만 느꼈고, 그리고 제일 특이했던 거는 그 메인 프레임에 펄이 들어가 있더라고. 펄. 그 옷으로 그게 고급스러워. 약간 샌드블라스트 같은 느낌의. 그래서 와, 진짜 보시면 아마 진짜 진짜 상상을 초월하실 겁니다. 네.
그럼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디테일을 되게 줬다는.
장난 아니다. 사람들도 다 놀랐다 진짜로.
네, 그리고 손님들이 좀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이제 시소기어의 유무, 시소기어가 달려 나오는지 그걸 좀 많이 궁금해 하시거든요.
그렇지, 내가 또 보고 왔지 내가 또. 아니, 시소기아가 일단은 메테오 350 사건으로 본사에서도 이게 알 수가 없는 게 인도 행님들이 이 사람들은 기안84 TV만 봤을 거예요. 태어난 김에 세계 일주. 좀 특이해요, 이 사고관이. 그래서 알려주지 않아요. 이해가 안 가시겠지만. 그래서 제가 직접 가서 보니까 아이고야, 이 시소기아가 아니네. 조금 실망을 했는데 이제 유상 옵션으로 얼마인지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간에 나온다.
그래도 다행히 옵션으로 선택은 가능한 거네요.
그지. 우리 메테오 350처럼 그때도 말이 많았어. 그때는 이제 사진에 돼 있으니까 본사에서도 나온다 했는데 그래서 본사에서 말을 아끼더라고. 일부러 말 안 하는 건 아니에요. 일단은 매뉴얼 기본은 노멀 기아다. 아쉬울 수 있겠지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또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이제 기존에 메테오 350이 있는데 저희 손님들 중에서도 메테오 350에서 메테오 슈퍼 메테오로 넘어가시는 분들이 네, 되게 많아요.
많지, 많지. 많지.
문의 주시는 분도 많고 한데 이제 손님들이 그러면 시트고는 어떠냐, 포지션이랑 메테오랑 비교한다면.
많지. 일단 사실 제가 제오는 비교는 못해 죄송하고, 제오는 일단 잠깐 제껴두고 제가 앉아봤거든요. 메테오는 내가 수없이 앉아봤고 로우 시트 기준 두지 않고, 그러니까 메테오의 정품 그냥 시트 기준을 두고 슈퍼 메테오가 등급이 두 가지였거든요. 어저께 안장이 두 개로 갈라진 시트 1층에 있던 거 인터스텔라 그립.
네, 듀얼 등급이죠. 네, 네,
듀얼. 어차피 듀얼이랑 그 맨 밑에 아스트랄 등급도 시트는 똑같을걸.
예, 똑같습니다.
그렇지. 그리고 그러니까 두 개 나눠진 거. 그리고 2층에 있던 일체형의 투어링 시트. 둘 다 앉아 보니까 오히려 투어링 시트가 오늘 시끄럽노. <laughs> 죄송합니다. 하여튼 투어링 시트가 한 0.5cm가 더 내려간다. 그 말은 즉슨 뭐냐? 투어링 시트의 쉐입이 조금 더 발이 오므라진다. 그리고 투어링 시트 진짜 예뻐요. 패턴도 예쁘고, 물론 노멀이 안 예쁘다는 게 아니고 노멀보다는 투어링이 확실하게 보니까 진짜 차가 고급스럽더라고요.
그러면 노멀 시트랑 투어링 시트랑 둘 다 앉아 보신 것 같은데 착좌감은 확실히
일단 폭신폭신한 거는 노멀 조금 더 펑퍼짐하니까, 그리고 두 개 나뉘니까 생긴 게 요렇고 메테오가 생겼어. 근데 투어링은 약간 이유 못 지면 얄쌍해가지고 그러니까 딱딱하진 않은데 그냥 폭신폭, 그러니까 약간 소파에 쑥 들어가는 거는, 그러니까 우리 스프링 소파에 들어가는 거는 밑에 뜬 거.
그렇죠. 네.
근데 우리 라텍스 같은 소파 있잖아, 그죠?
네. 네.
그런 것들은 약간 튕기잖아, 그죠? 그런 느낌.
아, 좀 더 고급진 그런 느낌이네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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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럼 사실 tandem 하시는 분들은 어떤 게 많을까요? 좀 나이대가 좀 같이 tandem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당연히 tandem 하시는 분들은 등받이를 굳이 추가할 필요가 없으니까 제일 위에 등급이나 중간 등급도 등받이 있지.
중간 등급 등받이 없습니다. 옵션으로 장착 가능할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네.
그러니까 그게 도장만 틀리지, 그죠?
그렇죠, 그렇죠.
하여튼 매뉴얼 등급에서, 그리고 스크린이 으쓱 어울려요. 그리고 메테오보다 좀 커요.
네.
스크린이.
네.
그래서 방풍도 잘 되고 또 스크린이 크면 어쨌든 얼굴이죠, 얼굴.
네.
마스크니까 차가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확실하게 아스트랄이나 일단 그 중간 등급보다
듀얼 등급보다, 네.
훨씬 커 보여요. 차가.
차가.
등받이도 있지만 이 스크린이 있으니까.
네.
그래서 기본보다 더 커 보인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리고 또 궁금한 게 메테오. 지금 슈퍼 메테오가 해외 사진 보면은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계기판이 이렇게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하나는 기존 계기판이고 하나는 내비게이션인데, 예, 그렇죠.
그렇지. GPS.
그게 우리나라에 들어왔을지.
그게 좀 아쉬운 게 뭐냐면 한국에 그 이상한 전파법인가 뭐 머시기 통신법이기 때문에 이게 뭐 인증이 안 된대요.
그렇죠, 그렇죠.
하여튼간에 난 너무 짜증나는데, 왜냐면 그러면 그거를 달고 배선이라도 뽑아 나오든가, 그게 없이 나오니까 좀 횡하잖아.
네. 그렇죠.
그래서 당연히 없지. 메테오도 그랬고. 근데 그건 다른 메이커도 마찬가지니까 좀 아쉽다. 어찌 보면은 마이너스 요소잖아.
네.
그래서 조금 아쉬운 거야. 근데 뭐 거기다 뭐 휴대폰 거치대를 또 다는 것도 괜찮으니까.
자, 요건 조금 다른 얘기인데 제가 들은 정보에 의하면 BM에서는 순정 내비가 이제 좀 인증이 돼가지고 작동이 된다는 걸 제가 어디서 들었거든요.
그게 내가 생각할 때는 그런 것 같다. 계기판 아세이 자체에서의 불투 연동이 되면, 그게 킹코의 AK50라는 스쿠터가 있어요. 그런 것들은 가능하거든요. 근데 우리 거는 계기판은 따로 있고 이제 외적으로 되게, 그리고 그 하나의 맥락이 뭐냐면 베스파 신형 보면 그 리모트 컨트롤 키가 시트만 열리는 게 있어요.
그렇죠. 네. 아, 예, 그렇죠.
원격 시동도 있고 그것도 안 되거든요. 전파법 때문에. 뭐 그런 원리지.
그런 원리.
그렇지. 근데 이것도 하면 될 수 있겠지.
네.
자동차도 다 하잖아. 수입차도 넘어올 때.
그렇죠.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륜차 시장에서의 뭐 법규라든가 환경부에서 대처가 안 받아주니까 힘들 것 같은데 좀 아쉽습니다, 저도.
네. 네.
예.
자, 그리고 드디어 이제 엔필드 차에도 LED 전조등이 달리기 시작했는데, 차에 보셨을 때 이제 뭐 그렇게 어둡지 않아서 시인성까지는 판단을 못 하시겠지만은 보셨을 때 퀄리티 같은 게 어떤지.
음. 그렇지, 그렇지. 이게 LED 헤드라이트라고 해서 다 같은 LED 헤드라이트 아니고 제가 좀 상세히 말씀드릴게요. 제가 뭐 부속이 있으면 좋은데 LED 헤드라이트가 그냥 이제 외부에서 그 기판이 다 보이는 게 있고요. 조금 더 마감을 신경 쓰면 뭔가 이렇게 그 반사되는 빛으로 이렇게 덮이면서, 그러니까 무슨 말인고 하니 사진을 혹시 띄워줄 수 있으면 띄우고 아니면은 바쁘면 패스하고, 그러니까 커버가 돼 있으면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안에서 비치거든요.
네.
근데 이게 밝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고급스럽게 돼 있다는 거지. 그냥 허접하게 LED 라이트가 아니고 이게 그러니까 마감 처리가 다 돼서, 그래서 으스로 일단은 어두웠어.
네.
2층이 밝더라.
그리고 그 헤드라이트의 질감도 좋고, 그리고 참고로 엔진 케이스도 나는 밋밋할 줄 알았는데 샌드블라스트 형식의 고급스러워 보이고, 헤드도 그렇고 하여튼 모든 것들이 다 고급스럽고, 그리고 일체감 있게 아까 말했지만 메인 프레임도 그런 샌드블라스트 느낌, 거칠거칠한 느낌으로, 근데 거칠다는 게 허접하다는 게 아니고요, 고급스러운 거침으로 같이 되니까, 그리고 프레임에 펄도 들어가 있어.
그렇죠.
약간 놀랬어요. 하여튼간에 실물로 보셔야 돼. 이거는 뭐 내가 백날 말해본다 해도 저도 뭐 영상을 보고 와 좋다 했지만 이게 틀리잖아요. 내가 실물로 보고 내가 어떤 거를 옷을 사러 가도 내가 입어보는 건 틀리잖아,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딱 앉았을 때 진짜 내 것 같은 오토바이 앉았을 때,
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조금 궁금했던 게 좀 깜짝 놀라기도 했고, 그 사진상으로 보니까 조절실 레버처럼 보이더라고요.
그것도 좋더라.
아, 그것도 확실히 좀 보였습니까?
그것도 비용으로 치면 막 돈 10만 원 넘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그것도 손이 작으신 분도, 그리고 조절실 레버라는 게 악력 조절한 게 아니고요, 손의 크기예요.
네.
그러니까 멀어지고 좁아지고 브레이크가 더 잘 되는 건 아니고, 근데 손이 다 평균치는 같잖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손은 작으신 분들은 조절 레버를 조금 줄이고 손이 크신 분들은 넓히고, 그게 기본으로 돼 있다는 거는 진짜 큰 메리트지.
예, 맞습니다.
맞잖아?
그리고 파남에 제가 전시된 차가 듀얼 등급이 인터스텔라 그린이 있었고, 그리고 투어링 등급이 셀레스티얼 레드가 있었는데, 사장님이 딱 두 모델을 보셨을 때 가장 추천하고 싶거나 사장님이 끌렸던 모델.
그렇지, 레드, 레드. 나는 솔직히 메테오 350 때는 슈퍼노바 등급에서 뭐 블루라든가 그런 것들이 약간 이거 뭐 그런 건 아니고 보통 표현에 그냥 노티난다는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젊은 분들 30대 분 전후분들이 메테오는 무조건 파이어볼 등급을 거의 99% 구매했는데, 요번에는 있잖아요.
올드한 느낌. 파이어볼. 네. 네.
그 위에 등급, 매니아 등급에 어떤 그런 노티나는 게 전혀 없어요. 그냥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젊은 친구라도 GV80을 타는 느낌.
아, 이해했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그러니까 GV80이 노티나잖아. 그랜다이저야 노티나, 그러니까 구형 그랜저 노티나지만 GV80처럼 70처럼 세련된 느낌의 고급스러움이 묻어나와서 나는 충분히 뭐 나이대가 젊으셔도 아니면 스크린은 때문에 또 스포티하니까 뭐 그래도 되고, 일단은 무조건 나는 추천하는 거는 물론 이제 금액 차이 나지만 투어링 시티가 난 개인적으로 너무 많이 들었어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아, 그쵸, 그쵸. 네.
투어링 이거는 봐야 된다.
사장님 말씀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올드하고 노티난다는 것보다는 고급스러운 느낌이죠.
아, 절대 아니다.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예, 절대 노티난다는 거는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고급스러운 느낌.
예. 그리고 난 또 개인적으로 그 셀레스티얼 레드잖아, 레드 그죠?
네. 예, 그렇죠.
블루도 되게 궁금해. 색감이. 저는 말했지만 one pick이 셀레스티얼 블루거든요. 저는 좀 특이한 걸 좋아해요. 저는 내 C 클래식 500도 저는 스케이드 블루라고 무광이 있어요.
아, 예, 소라색.
근데 소라색.
예.
근데 그게 너무 궁금해. 그러니까 없어서 좀 아쉬운데 우리도 계약 한 번 있잖아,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많죠. 예.
우리 아마 거의 다 됐을 거야, 계약이, 그죠? 그게 전체적으로.
예, 그렇죠. 전 색깔별로 한 대씩 다 있어요.
그래서 하여튼 나는 개인적으로는 셀레스티얼 블루가 제일 궁금해.
네.
그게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네.
하면 저는 그걸 하겠어요, one pick으로.
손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듯한 질문. 그럼 나는 도대체 언제 볼 수 있냐, 실차를.
이거는 저 유튜브 때 한번 말씀드렸는데, 원래는 제가 뭐 8월 5일 이후에 전국의 대리점마다 한 대씩이 와서 시승은 안 되고, 근데 그 차가 뭐 여러 가지 문제로 인도에서 출발을 못했어요. 그래서 저희 회사 관계자 본부장님이 그럼 약속이 어겨지고 또 기다리니까 회사 본사에 있는 차량 인증받은 두 대를 이제 대한민국을 반 짜게 가지고 요 위쪽으로 한 대를 뺑뺑 돌리고 또 밑쪽을 뺑뺑 돌리는데 이틀씩. 그러면 이제 한 대전을 기준 두고 밑에 쪽에서 뭐 대구, 부산, 울산 많잖아, 그자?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부산이 제가 억지로 이거 어디 아프노 이거 여러 가지 걸로 제가 이빠이 밀어가지고 저희가 전국 1등으로 제가 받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이틀 7월 31일, 8월 1일, 그럼 이제 월화인가?
예, 맞습니다.
월화 때 10시부터 오시면 저희가 이제 요 구석 쪽에 이제 깔끔하게 손님들이 앉아볼 수 있고 당연히 시동도 타지는 못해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 모델이 셀레스티얼 레드가 마침 또 오거든요. 처음에 그 위에 밑에 거 준다는 거 제가 무조건 강추해요. 무조건 풀업으로 달라.
아, 투어링으로.
그래서 풀업으로 오고 제가 1번으로 옵니다.
네.
1등으로 부산에 오기 때문에 혹시 뭐 타 지역권에서도 글로 또 물어보시고 그 스케줄마다.
예.
근데 혹시라도 그 스케줄에 또 안 맞을 수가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부산에서 7월 30일, 8월 1일이면 다음에 또 그죠? 그러면 거의 10일이 걸리니까 나는 못 기다리겠다 하면 뭐 잠깐 오셔서 보셔도 되고 아니면 그 대리점에 또 문의하셔도 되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이틀씩.
네. 사장님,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말씀 못 드린 질문사항이 있는데, 지금 트윈스 엔진이 들어갔죠, 슈퍼메테오에.
이틀씩. 그렇지. 그거 계속 이제 쓰고 있지.
그러면은 배기음이 비슷했습니까, 사장님?
난 당연히 똑같을 줄 알았지. 근데 틀려요. 뭐가 틀리냐면 약간은 고동감이 조금 더 있고 마우라의 어떤 형상도 있겠고 길이도 있겠고 그리고 부등 간격 엔진에 조금 더 질감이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인셉보다 조금 더 좀 이제 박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후카시, 아, 이게 뭐라고 이게 이걸 주면 snatching을 주면, 아, 스로틀을 감으면 이 후카시는 이제 안 되지, 그죠?
고동감도 snatching을 <laughs> 예. 예.
스로틀을 감으면 조금 더 이제 R9T처럼 약간의 진동이 조금 더 느껴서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사장님, 그리고 지금 또 우리 저희 촬영 계획 중인 게 하나 있죠.
아, 그렇지, 그렇지.
네, 슈퍼메테오랑 이제 저도 갑자기 생각해. 트라이엄프.
트라이엄프 제일 윗등급 스피드 마스터 1200cc. 저것도 장르가 크루저 스타일, 우리 거랑 똑같이 크루저 스타일.
그렇죠.
그 두 개를 이제 비교하는 영상을 차가 들어오면 이제 월요일 날 저희가 촬영할 계획입니다. 두 개의 비교 영상. 그것도 좀 기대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얼마나 저거는 거의 3천만 원 육박한 차고 얼마나 우리 거가 저만큼 따라왔는지를 내가 보여주려고 또 내가 섭외를 또 해놨지.
그렇죠. 사장님은 엔필드 대리점을 하시면서 이제 모든 차량을 점점 점점 보셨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퀄리티가 올라오는 것도 보셨는데, 네, 앞으로의 좀 더 엔필드 행보 같은 사장님이 느끼셨을 때 엔필드가 어떤 식으로 될 것 같은지 사장님 개인적인 좀 생각이 좀 듣고 싶어서.
아, 히말부터 차근차근 보고 있지. 일단 개인적으로는 아무래도 이런 것 같아요. 이제 디자인적으로 변화도 중요하지만 나 개인적으로는 이제 수냉 엔진을 조금 한번 개발하는 것도, 왜냐면 이 아무래도 공냉 엔진에서의 어떤 그 내구성이라든가 우리가 AS를 길게 해주지만 어떤 질감이라든가 좀 또 단가 차를 한계, 그래서 난 수냉 엔진을 좀 개발해가지고 단가를 크게 올리지 않고 좀 더 만들면 하는 바람이 개인적으로 있고, 물론 공유냉 방식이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수냉도 조금 더 기술적으로, 그러니까 기술적에, 그러니까 무슨 말인가 하니 디자인의 변화야.
그렇죠.
뭐 SG650도 뭐 샷건도 뭐 나오는데, 그러니까 저 엔진에서 조금 더 이제 바뀌거나 아니면 히말 엔진도 뭐 수냉 바뀌거나 조금 더 이제, 그러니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350 라인들에서의 어떤 단기통의 그 약간 어떤 잡음도 이제 불편한 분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수냉이면 좀 많이 해결되거든.
네.
개인적인 바람이에요. 그럼 또 단가가 올라가니까. 근데 물론 뭐 공냉이 뭐 그런 맛을 타는 것도 있고, 하여튼 뭐 엔진 라인업을 좀 많이 개발하면 좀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한 가지 더 말하면 트라이엄프나 아니면 타 차를 보면 혼다 보면 순정 형태로 액세서리가 되게 많이 나와요.
그렇죠, 그렇죠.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제 말은 뭐 거울 같은 거 말고, 그러니까 뭔가 커스텀 할 수 있는 뭐 대표적인 예를 들면 뭐 레블 그거는 뭐 20, 30종 맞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또 요번에 또 새로 나왔던 뭐 또 마우라 위로 달린 그것도 많거든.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개발도 좀 해서, 그러니까 순정 정품의 어떤 오토바이를 조금 더, 그러니까 스크린한 거 말고 엔진 가드 말고 조금 더 내만의 커스텀 스타일 있는 게들이 좀 나왔으면 조금 더 내 개성을 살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런 것도 좀 바람이 있고, 뭐 내 바람이 있다고 해줄지는 모르겠지.
예, 예.
그래도 뭐 바람은 말하는 거니까. <laughs>
혹시 그럼 제가 혹시 놓쳤던 부분이나 사장님 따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음.
놓쳤던 부분은 뭐 어차피 유튜브에 댓글창이 열려 있으니까 물어보고, 나는 어저께 가서 느낀 건 뭐냐면 어저께 그 미디어 관계자 많이 왔어요. 모토 XX, 모토 그런 또 유튜브에서 기자들이 있거든요.
예. 예.
광고도 있고 뭐 잡지도 있고 또 그런 분들하고 또 여러분들이 많이 왔는데 헌터 때도 같은 분들이 다 오셨거든요. 근데 헌터 때도 다 놀랬지만 헌터 때는 사실 가격에 많이 놀랬지.
아, 그렇죠.
헌터가 뭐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 헌터 가격 때문에 물론 퀄리티 좋았고, 근데 요번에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가격도 가격이지만 와 이거 혼다, 야마하, 뭐 가와사키, 스즈키, 뭐 BM, 누구들 하레이 뭐 어찌 긴장해야 되겠다.
예.
난 느꼈어요. 그 사람 눈빛에서. 우리 안 친하니까 대화는 못 하잖아. 근데 다 느꼈어.
아, 그렇죠.
그 눈빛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볼 때는 나머지 메이저 메이커들도 우리 엔필드가 아마 다 알고 있을 거예요. 나온 거를. 그럼 다 긴장하고 있을 거야.
그렇죠.
이만큼 따라왔던 표보다는 사실 거의 뭐 시세, 가격 대비해서는 원탑이지 않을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거는 판매나 보면 답 나오겠죠. 얼마나 많이 팔릴지, 만족도가 좋을지. 나는 1등이라고 생각을 해요.
딱 마지막 질문 한 가지만 더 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실 보면은 슈퍼메테오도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가격이 상당히 합리적으로 나왔는데 혹시나 또 사장님 생각하실 때 다음 연식에는 금액이 조금 인상되는 경우가 있을지.
근데 계속 올랐잖아.
그렇죠.
예. 4년째 올랐습니다. 프로테이지가 틀릴 뿐이지. 재작년에 한번 너무 세게 올랐고, 뭐 여러 가지 뭐 이라크도 뭐 전쟁을 일으키 샀고 여러 가지 금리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근데 뭐 한 몇 프로는 차도 그렇고 시계도 그렇고 다 오르지 않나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약간 이제 배신감 느낄 정도로 오르냐 안 오르냐 차이인데, 근데 한 가지만 더 말하자. 예, 좀 죄송한데 잘 생각해 보세요.
예.
내가 진짜 소비자라 생각할게.
네.
그러면 김매 우리 제일 밑에 등급이 8, 9 얼마지?
899만 원이죠.
제일 위에 등급 얼마지?
923만 원이요.
아니지. 9, 5 얼마고?
아, 예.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957.
957만 원.
잘 보세요. 유튜브 시청자분들. 899잖아요? 923이잖아요? 957이죠? 이 잠깐만 패스하고, 내용물들은 잠깐 패스하고.
네.
물론 금액 때문에 899 아니면 나는 노티나는 게 싫어서 899짜리 할 수도 있는데, 내라면 이건 그냥 제 혼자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무조건 이거 한다. 왜냐면 899에서 957 34만원, 아 이제 두 개 58이죠, 그죠?
그렇죠.
아 진짜 작은 돈은 아닌데 내가 볼 때는 이 투어링 시트, 등받이, 스크린 이걸 세 개 다 합치면
제가 봤을 때 한 80만 원 이상은 될 것 같습니다.
맞지? 재수 좀 80만이고 100만 할 수도 있겠지.
그렇죠.
근데 내가 생각할 때는 그게 훨씬 금액적으로 이득이고, 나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EI를 했을 때 막 황 사장이 이 시트가 좋다는데도 궁금해.
네.
근데 막 꼽았어. 그러면 이 캐시가 너무 올라가잖아.
아, 그렇죠.
그러니까 난 개인적으로 그냥 이 분리되어 있는 시트보다는 이게 나쁘다는 게 절대 아니고 요게 너무 감동적이었어. 그리고 요 쉐입 지금 잘 보면 모르는데 요렇게 들어가서 요렇게 등받이까지 쉐입이 진짜 예뻐요. 뭔가 이게 일체감 있는 느낌. 나 감동받고 왔잖아. 그래서 내가 자꾸 이거를 강조하는 게, 그러니까 여기서 계약한 분들은 이제 혼동스럽게 바꿔서 <laughs> 이제 없고, 이제 어쨌든 간에 계약하실 분들은 아 요거랑 요거랑 혹시 고민이시면 제 의견도 사적인 의견도 한번 들어가보는 것도 믿고 난 보고 왔으니까 얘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걸 꼭 말해주고 싶어서. 절대 이게 나쁘다니까 이건 그냥 밋밋하고 그냥 노멀이고, 아 얘가 너무 좋아서. 그리고 난 이제 궁금하다. 얘가 실제적으로 부속값이 얼마일지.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자 보세요. 요 시트에다가 아 나 돈 모르겠고 나 이 색깔이 좋아. 시트 이식했어. 근데 요 등받이 라인이 있어 예뻐요. 그러니까 무슨 말, 요노 시트를 여기다 이식을 했을 때 느낌도 있겠지만 요렇게 나 예뻐서 요 일체감이 이해했지?
이해했습니다.
무슨 알지? 그죠? 하여튼 그거는 내 개인적인 취향이니까.
그렇지만 사전 계약하신 분들은 색상 변경 어렵다는 거. <laughs> 그걸 이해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싸긴 싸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맞다 그죠? 89만 원이면 싸다.
네.
진짜 싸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까도 저기 있어 봐봐. 뭐 한 개 놓친 거 없나 보자. 뭐 놓친 거 뭐 없겠지?
해볼까요?
시속이야 얘기했고, 퀄리티야 뭐 똑같이 얘기하는 거, 금액은 다 저번에 말했고, 뭐 차 언제 오는가 얘기했고, 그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아 그리고 월화만 너무 짧으니까 특별히 저희가 점심시간 없이 풀로 돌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점심시간이 1시부터 2시 반인데 그거를 없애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그때만 손님들이 그 시간에 올 수 있으니까 계속 보시라고. 그리고 혹시라도 이제 우리가 출근 시간, 퇴근 시간 정해져 있지만 혹시라도 이게 잠깐 보고 싶으면 제가 좀 더 일찍 오거나 더 남아도 되니까 그 정도의 앞뒤로 한 30분 정도? 1시간 좀 그렇고 정도는 제가 조금 양해를 해드릴 의향도 있으니까, 만약에 우리가 7시에 마치는데 저희가 6시 반까지 오라 그래요. 그럼 이제 7시에 와도 뭐 좀 더 이상 하면 되니까. 김에 표정이 안 좋아져.
그리고 <laughs> 그 사장님, 아까 그 하신 말씀 중에 손님들 좀 오해하실 것 같아서 좀 덧붙이는 건데, 이제 DP차가 늦어진다고 해서 그러면 출고 기간도 늦어지는 거냐라는 좀 오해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뭔데? 아니야. 그거랑 전혀 별개의 문제로 출고차는 오고 있고, 아 당연히 순서로 오고, 야 그 차가 이제 뭐 전혀 문제 없어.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제가 어저께 좀 물어봤는데 그 인도 본사 사람이 왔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어를 좀 해요. 제가 오토바이 이 업을 하기 전에 제가 공부를 하던 사람이 제가 영어를 물어봤죠. 인도 그 관계자한테. 인셉도 그 등허리가 밖에 나와요.
좋은 소식이죠.
아, 그렇죠.
금액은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그것도 지금 이제 인증을 받고 있겠죠.
저희가 항상 비교 영상 찍으면서 아쉬웠던 부분들.
스위치도 바뀐대. 내가 물어봤어요, 영어로. 물론 짧은 영어지만 뭐 스위치 체인지, 뭐 light same same <laughs>
본사 관계자한테 확답을 받고 온 거네요.
인도 관계자한테. 그래서 바뀌니까 더 좋은 소식이고, 그리고 뭐 그저 라이트 쓰시는 분들도 정확하진 않지만 새로 바뀐 등하이로 이식할 수 있을지도 그거는 내 기술적으로 모르겠어요. 뭐 근데 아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뭐 인증 문제도 있고 하니까. 예.
그지. 인증이 된 거를 부속으로 이제 그러니까 이제 구형이 되겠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바뀔 수도 있으면 더 좋은 소식이잖아요, 그죠? 뭐 하여튼 그런 좋은 소식도 있다는 거를 같이 알려드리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laughs>